아, 왜 사다리가 없네. 자, 이제 작업을 마무리하고.
일하면서.
이러면서요? 그때 저희 고민흥신소 할 때 집에 늦게 가고.
네. 아, 가지 그랬어요.
아, 왜, 왜 늦게 갔지?
네?
민지 씨 왜 늦게? 아, 늦게 끝나서 늦게 갔죠.
그냥 늦게 끝나서 늦게 간 거예요.
누구 전화 왔는데? 지금 지금 아 저녁인데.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리 지금 지하주차장 지금 빼러 왔어.
저희는 지금 진짜 그
아, 오케이.
보자 저희 얘기.
너네 없는 동안에 진짜 너무 힘들었다. 안에 구조를 우리가 아직 제대로 못 봤으니까. 자, 그러면 이쪽에다 잠깐 대기, 이쪽에다 좀 대기해 놓읍시다. 너네 무슨 서울 구경 처음 왔는데 여기 뭐 앉을 데 없어서. 홈리스.
오늘 제 생일이에요.
민수야, 생일날 대회를 맞이한 소감은?
자, 모두의 모두 모두의 경계를 허물어. 모두랑 허야. 모두 허. 부터 모두의 아니 그렇네. 아니라.
자, 반성문 위에 가. 반성문.
이 느낌. 안녕 책상아, 안녕 교과서야, 안녕 칠판아, 안녕 지나가는 청.
응.
생각보다 크기가 잘 잡혔죠?
그러면 나는 어? 어 그걸 못해. 근데 저 긴장하고 싶어요.
하고 있네. 너 다음에 머리 좀 다듬자. 눈이 안 보여, 눈이. 응. 지금 기분은 어떠신가?
두근두근 설리설리합니다.
자, 얘는 뭐 하는 거야?
얘네 지들 사진 보면서 이쁘다고 자랑해요.
기분이 어떠신가?
저요 너무 설레고요. 빨리 하고 싶어요. 연습 많이 했어요.
음. 어?
이럴 때 머리를 묶을까요?
원래는 묶는 게 낫긴 한데 많이 거슬리지 않으면 하세요. 지금은 배우인가요?
네.
좋아?
네.
어. 전유서 생일을 맞이해서 지금 기분은? 그래서 긴장하는 것보다 이빨이 아픈 게 더 많아?
이빨 너무 아파요. 아까 하나 먹었는데요.
어.
이빨이 너무 아파요. 전 맛있어요.
뭐가 맛있어?
이거요.
기분이 어떠신가?
근데 가슴이
너 저번에 했냐 안 했냐?
했어요.
어, 두 번째네.
네.
네. 뭐가 이렇게 힘드나요? <laughs> 말을 안 하고 있어. 알겠어. 한순간 몰아붙여가지고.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드네요.
네. 아, 우리 좀만 힘냅시다. 파이팅. 잘하고 이따 앞에서 봐. 잘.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서일문화예술고등학교 내한의 목소리 동아리팀입니다. 저희는 서울적인 이슈나 내면의 목소리를 전하기 위해 모인 학생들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작품 My Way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바로 이거야! 이 공기, 이 느낌! 안녕 커튼아! 안녕!
뭐 하는 거야? 거리를 둬야 가면 거리를 넌 여기! 오지게 비벼! 오지게 비벼!
다시 출발!
이게 바로 내 번째 상병이야.
어, 무슨 생각이 이리도 많아.
어른들은 말해 그곳을 향해라. 어? 이, 이, 오나루, 지알, 아. 만나야 할 때
중소기업으로
앞으로 저기 교관 선생님 따라가. 응?
영상이야?
어. 끝난 소감은?
아, 여기 멋있는 팀이네. 잘 들었어요.
그래도 나름 말 잘 마무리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머리에 쏙쏙
웰리.
가짜 사나이가
나오세요, 나오세요, 붙으세요. 자.
네, 제가 갈까요, 거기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저도요.
이 돈으로 사 먹어. 아, 좋았어.
큐 앤 에이가 아쉬웠어요.
재밌었어요.
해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앞으로는 더 잘하겠습니다.
정말
최고의 생일! 되게 특별한 경험 많이 했어요.
재밌었습니다. 색다른 경험 많이 한 것 같아요. 정화쌤 사랑해요.
비즈니스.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런 무대 한번 더 해보고 싶어요.
제 인생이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뭐라고?
오늘 공연 역시 정원쌤과 재필쌤과 민지쌤 덕분에.
아무튼 오늘 고생하셨고 가서 푹 쉬세요.
네.
그리고